안녕하세요. 루디스카이 개발자 통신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은 투쟁의 탑부터 마영전의 사운드를 담당해주고 계시는 넥슨의 사운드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실까요? Go go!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새롭게 들어가는 마을 bgm 멋지게 만들어 주셨네요. 그 다른 마을 비지엠에 비해서 매우 차분한 느낌이 드는데 이 곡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이 되게 어둡고 마족하고 마주칠 수 있는 마을이라서 어둡고 신비한 분위기로 제작을 하려고 했어요.
음, 네. 어, 안녕하세요. 어, 아, 해비던트는 강렬한 락음악 스타일의 비지엠이네요. 깊은 동굴에서 싸우는 괴기한 비주얼의 몬스터라 뭔가 처절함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 곡은 어떤 곡인가요?
네, 이 곡은요. 그 아시다시피 그 해비던트 그 보스 그 레이드 전투의 배경음악입니다. 그래서 그 기획팀에서 요청할 때도 이제 뭐 으스스하고 뭐 처절함, 그다음에 뭐 이렇게 고딕 메탈 같은 그런 강렬함 같은 걸 원하셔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음향 제작 과정이 신기하네요.
네.
그 요새 티비에서 방영 중인 그 똥해영 드라마를 보면 음향 제작 과정이 되게 신기하던데 에피소드에 들어간 효과음 중에 재밌는 제작 과정이 있었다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게 재미있을지는 으시시할지 모르겠는데
음,
요 요런 괴물 괴물 소리가 어디서 나온지 아십니까?
어, 어디서 나나요?
저의 목소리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런 일련의 이제 이, 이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이런 생명체에 대한 몬스터는 어디서 녹음을 할 수 없는 경우라 이게 이제 어떤 사람이 녹음을 하던 다른 동물 소리를 수집을 해서 일정한 가공을 통해서 이런, 이런 creature, 몬스터, 괴물 이런 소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폴리실인데 여러 가지 이제 발자국 소리도 만들고 예를 들어 흙 소리로
어, 아, 아, 정말 이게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예, 그런 소리도 만들 수도 있고.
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벤테너를 걷는 느낌이네요. 한 달간 에피소드 제작 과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정식 서버 업데이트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위크를 비롯한 다양한 이벤트들도 함께할 예정이니 칠월을 꼭 기대해주세요. 어, 저 디렉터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어, 팔월 업데이트 예정인 결사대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